의사소통교육부 Hung Nyunim입니다. 8주차는 원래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이 중간고사 기간에는 내가 사랑하는 것이라는 주제로 글쓰기 시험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글쓰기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 단수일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것들 복수일 수도 있겠죠. 현재의 나, 내 사랑의 대상들, 내가 사랑하는 대상들에 대한 그런 예시문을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의 나, 나는 누구인가? 무엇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는가? 나는 과연 내 것인가? 의식과 무의식, 주체와 타자, 개인과 전체가 발견된 후 우리를 가장 혼란스럽게 하는 것 중 하나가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아이덴티티. 나는 나 라고 말했을 때 앞의 나와 뒤의 나 사이에는 거리가 생긴다. 거리뿐 아니라 맥락과 관계까지 겹쳐져 나와 또 나, 또 다른 나는 서로 다툴 때가 많다. 내 안에는 내가 너무 많다. 나는 크게 둘이다. 내가 만든 나가 있고 또 너나 그에 의해서 만들어진 나가 있고, 이 두 가지 나가 일치할 때 나는 행복해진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나 사이에는 거리가 생기는 경우가 흔하다. 그래서 주체의 문제를 연구하는 철학자들은 나는 나라는 것은 과정이다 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고정된 나라는 주체는 없다는 것이라는 거죠. 나는 고정된 것이 아니고 계속 변화하는 과정 중에 있는 그런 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나는 끊임없이 관계를 형성하고 관계 속에서 변화하는 주체이다. 변화하는 나다, 이런 이야기죠. 나는 과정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나이게 하는 타자, 그 다양한 타자와의 관계를 주목해야 된다.
우리는 앞에서 내 안의 슬픔을 이야기할 때 내 안에 있는 그림자로서의 타자, 내 안에 있는 타자를 언급을 했었는데, 여기는 그런 타자뿐만 아니라 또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타자, 그런 타자까지 포함된다는 이야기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물이나 상태, 또는 내가 두려워하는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나를 재발견할 수 있다. 나와 타자, 나와 객체 사이에서 형성되는 관계가 나의 정체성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일찍이 마르틴 부버는 나라는 그 자체는 없으며 오직 나와 너 또는 나와 나, 그것의 나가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나 하나로는 없는 것이고 나와 너의 관계 속의 나가 있고 또 나와 그것의 관계 속에 있는 나가 있다는 이야기죠. 라고 선언한 바 있다. 그리하여 부버가 말하는 나는 세 가지 영역, 즉 자연, 사람들, 정신적 존재들과 관계를 이루는 삶을 살아간다. 그러니까 단수로서의 나는 없고 나는 항상 뭡니까? 타인들, 즉 2인칭인 너나 또는 3인칭인 그나 또는 그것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에 대한 글들을 관통하는 공통적인 키워드는 상호 연관성이다. 너가 없으면 내가 없다. 우리가 없으면 그들이 있을 수 없다. 우리는 홀로 존재하지 못한다. 나도 홀로 존재하지 못하는 거죠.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원시 토착 사회에서부터 전승돼 내려오는 상호 연관성이라는 개념은 현대과학에 의해서 새삼 증명되고 있다. 아마존 밀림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하면 북아메리카 해안에 허리케인이 발생한다는 나비 효과로 널리 알려진 복잡성 이론이 그중 하나다. 생태 환경 분야의 이론과 실천 또한 상호 연관성과 복잡성에 뿌리박고 있다. 새의 폐 속에 들어갔던 공기가 내 폐에 들어온다는 것을 생각한다. 그러니까 새도 공기로 호흡을 하니까, 사람도 공기를 호흡하니까 그 공기가 새의 폐 속에도 들어갔다가 또 새의 폐 속에서 나와서 내 사람의 폐 속에도 들어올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죠.
루시아가 쓴 19절입니다. 루시아의 이 19절을 온몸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나 자신은 물론 가족과 이웃, 낯선 사람이 새롭게 보일 것이다. 상호 연관성과 복잡성을 인정한다면 스마트폰과 같은 각종 상품이나 매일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도 다르게 다가올 것이다. 이것이 관계의 재발견이다. 상상력, 창의력의 요체는 다름 아닌 관계의 재발견이다. 인류의 가장 높고 큰 가르침이라는 종교, 한자로는 어떤 종자와 가르칠 교자를 쓰는 거죠. 영어로는 religion. 이 religion의 어원에도 관계를 새로 맺는다. 새로 할 때는 re고, religion은 관계라는 뜻이죠. 관계를 새로 맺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기존의 관계를 새롭게 구성할 줄 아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다. 내가 사랑하는 대상들을 관계의 눈으로 다시 그리고 깊이 살펴보자. 불교에서 말하는 연이라는 말이 있죠. 인연할 때 쓰는 연자입니다. 불교에서 연기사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모든 삼라만상이 다 이렇게 연으로 이어져 있다는 이야기죠. 불교의 윤회사상, 그런 것이 바로 대표적인 연기사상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금 관계, 상호 연관성, 복잡성, 뭐 그런 것을 말하는다고 할 수가 있죠. 자, 두 번째로 내 사랑의 대상들을 그러면 살펴봅시다. 지난 학기 학생들의 글들을 조사를 해보니까 가장 많은 글들이 가까운 대상들을 자기 사랑의 대상들이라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가족, 동성 친구, 이성 친구 뭐 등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가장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몇 명 추억물이나 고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취미나 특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자신의 평온한 일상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도 있고, 나 혼자만의 시간, 그런 시간에 명상을 한다는 그런 학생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5가지 정도로 범주를 나누어 봤는데 가장 압도적인 것은 가까운 대상들이 되겠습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 가운데 무심코 지나쳤던 풍경을 바라본 적이 있는가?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가 놓쳐버린 아름다운 것들, 소중한 것들이 무수히 많다. 그것은 작은 메모지 하나에서부터 크게는 어떤 무거운 물체이기도 하고 때로는 애틋한 감정일 수도 있다. 그런데 인간은 누구나 현재를 살아가면서 지금 이 순간 가장 중요한 가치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우리가 흘려보낸 무수한 시간들이 이러한 가치를 지키고 다듬기 위한 수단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태어나면서 어머니의 젖가슴을 사랑했고 자라나면서 먹을 것에 집착했으며 성장해 나가면서 남모르게 가슴 설레는 추억을 가지게 되고 그 무언가를 절실히 열망하기도 했다. 그 순간순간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사랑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우리는 무엇을 사랑하고 있을까? 위의 도표는 지난 학기 수강생들 글에서 정리한 내 사랑의 대상들이다. 가까운 대상들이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했다. 그 다음이 추억에 관련된 물품이나 고향, 취미나 특기에 대한 이야기였고 자신의 평범한 일상을 사랑하는 경우도 간혹 있었다. 가까운 대상들은 전체 수강생 38명 중에 23명, 61%가 선택했다. 그 안에는 가족, 동성친구, 이성친구, 반려동물 등 다양한 사람, 동물 등이 있었다. 가족이 제일 많죠. 그 다음에 동성친구, 이성친구를 사랑한다고 쓴 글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사랑은 역시 교감할 수 있는 대상과의 사랑이 제일이죠. 두 번째, 취미 특기는 전체 38명 중 6명이 선택했습니다. 음악이나 캠핑 같은 취미생활도 있고 자신이 잘하는 특기도 있었습니다. 특기에는 자신의 전공 과목인 수학이나 영어를 좋아한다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음주를 좋아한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술을 잘 먹는다는 이야기겠죠. 세 번째, 평범한 일상은 전체 38명 중 4명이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일상을 모두 사랑한다는 경우에는 물론 가족, 친구와 함께 보내는 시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1번 가까운 친구, 가족 그 범주에 포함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평범한 일상, 자기 자신의 평범한 일상을 더 강조하는 그런 것은 이 평범한 일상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내세우는 사람들은 자존감이 강한 스타일 같기도 합니다. 네 번째, 추억물, 고향은 38명 중에 3명이 선택했습니다. 추억물은 현재까지 자기가 간직하고 있는 자신의 추억과 관련된 물건을 말합니다. 고향에 대해서 쓴 글은 물론 다른 지역에서 온 유학생의 글이죠. 다섯 번째, 명상 기타는 전체 38명 중 2명이 선택했습니다. 여기 명상에는 나 혼자만의 시간을 즐긴다는 경우도 있어서 특이했습니다. 사람마다 이렇게 사랑하는 대상들이 아주 다양한 그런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것이 가족, 친구 등을 사랑한다는 가까운 대상들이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사랑하는 대상들의 예시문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시문은 앞서 우리가 분류한 그런 범주로 보면은 추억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추억. 그 시절 만화 못지않게 나를 열광시킨 것은 영화였다. 보충 수업비를 챙겨들고 학교 대신 영화관으로 향하는 날이 점점 많아졌다. 서면 근처의 동보극장, 태화극장, 북성극장에는 아무에게도 신경 쓰지 않고 호젓이 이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내 고정좌석이 정해져 있었다. 윤영이가 나오는 영화라면 내용을 불문하고 몇 번씩이고 보러 다녔고 서부 영화도 매우 좋아했다. 햇빛이 내리쬐는 향양한 들판으로 모래바람이 휙 지나가면 저쪽 끝에서 한 사나이의 실루엣이 아른거리며 다가온다. 이게 지금 영화의 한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점점 클로즈업 되면 사막의 햇살과 모래바람에 찡그릴 대로 찡그린 모자를 푹 눌러쓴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얼굴이 잡힌다. 물론 지그시 씹어물고 있는 시거 연기도 빠지지 않는다. 그는 아리따운 부인과 그 아들이 악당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바라보며 두레박으로 천천히 물을 마신다. 악당들을 징계하려다 붙잡혀 손이 짓 이겨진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산속 오두막에서 복수를 꿈꾸며 무엇인가 연습한다. 영화의 한 장면을 지금 이야기했습니다.
연속되는 장면입니다. 드디어 그는 연기 자욱한 마을에 다시 나타난다. 단 한 방으로 심장을 날려버린다는 윈체스터의 명인인 악당 두목과 마주친다. 윈체스터는 그 총의 이름이죠. 총기의 이름입니다. 악당이 먼저 한 방을 쏜다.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쓰러진다. 죽지 않고 서서히 일어나는 클린트 이스트우드. 소리친다. 라몬, 심장이다. 라몬. 악당이 당황한다. 악당 다시 쏜다. 클린트 이스트우드는 또 일어난다. 그리고 망토를 젖힌다. 총알받이 철판이 나타난다. 옷 안에 그러니까 철판을 넣어서 방탄을 한 것이죠. 순간 클린트 이스트우드의 총구는 불을 뿜는다. 악당이 쓰러진다. 집으로 돌아와 그날 본 영화를 다락방에서 혼자 놀고 있던 동생에게 침을 튀겨가며 얘기해주면 동생은 넋을 잃고 거기에 빠져들었다. 초등학교 4학년짜리 동생에게는 마음대로 영화관을 드나들면서 종횡무진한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내가 선망의 대상이자 정보의 원천이었다. 나는 동생의 라이파이였고 클린트 이스트우드였다. 중약. 중약이라는 것은 중간에 생략한다는 뜻이죠. 이 글 뒤에 계속 연결되는 글이 있는데 생략한다 이런 뜻입니다. 중약. 만화방 아들로서 언제든지 곁에 두고 만화책을 볼 수 있었던 나는 만화의 세계에 빠져들어가 낚아오는 즐거움을 자연스럽게 체득하면서 자랐다. 만화의 세계에는 보는 재미와 그리는 재미가 사이좋게 나란히 존재하고 있다. 내 그림 속에 나 자신이 빨려 들어가는 것, 그것은 무엇과도 맞바꿀 수 없는 기쁨이며 바로 그림쟁이로서의 오늘의 나를 만든 단초라 하겠다. 만화를 많이 보는 학생들이 또 만화에 나오는 그림을 아주 좋아하고 또 잘 그리기도 하죠. 이 사람도 만화를 보면서 만화를 또 그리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만화를 그리는 그림쟁이로서의 자기 재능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한겨울 따끈따끈한 아랫목에서 군밤이나 군고구마를 까먹던 추억을 가슴 속에 간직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나는 방바닥에 배를 깔고 누워 만화가 열어주는 무궁무진한 세계를 까먹으며 자랐다. 나는 아직도 자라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추억을 하면서 아직도 그런 동심의 세계를 품고 산다, 그런 뜻이겠죠. 박재동이라는 화가가, 만화가가 만화 내 사랑이라는 책에 써놓은 글 중 하나죠. 만화가게 아들의 행복이라는 글입니다. 이 글은 오단락 에세이는 아니죠. 원래 오단락 에세이 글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단락 에세이 길이만큼 인용해 왔습니다. 글쓴이는 영화와 만화에 몰두하던 어린 시절을 아주 즐겁게 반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오단락 에세이 학생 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주로 취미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글입니다. 수학교육과 학생의 글입니다. 나는 내가 어떤 것을 사랑하는지 생각을 하지 않고 살아왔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싶어하고 싫어하는 것은 피하고 싶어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그러니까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지 모른 채 살았다. 누구에게나 자신이 사랑하는 것이 있을 것이다. 가족, 친구, 연인 등이 있을 것이다. 익숙해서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잊고 지내다가 위기의 순간에 떠오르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내게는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니 음악이었다. 자기는 여태까지 잘 내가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이 글쓰기를 하는 것이 계기가 돼서 생각해보니 자기가 사랑하는 것이 음악이었다. 그런 이야기죠. 이것이 제일 마지막에 주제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내가 사랑하는 것은 음악이었다. 나는 어릴 적부터 음악 관련 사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 어릴 때 누구나 다니는 피아노 학원도 가보지 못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쭉 음악을 듣는 것만 즐기며 직접 악기를 다루거나 음악을 공부하는 것은 생각하지도 못했다. 내가 20살이 되고 학교에만 있는 생활이 아닌 내 개인적인 시간이 늘어나면서 음악을 많이 듣게 되었다. 그러다 보니 내가 좋아하는 음악 취향이 생기게 되고 나는 그것을 더욱 알아가고 싶어졌다. 그러다 나의 희망을 현실로 바꿔주는 사람이 나타났다. DJ를 했던 형을 한 사람 군대에서 만난 것이다. 그가 나에게 마디는 몇 박자로 이루어져 있는지, BPM은 무엇인지 등을 가르쳐주고 좋은 노래들을 소개해주면서 나는 더욱 흥미를 느껴갔다. 음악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또 그 관심을 가졌던 그 계기가 DJ를 했던 형을 만나서 더욱더 뭡니까? 흥미가 더 많아지는 그런 과정을 지금 본론 첫 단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론 둘째 단락을 봅시다. 내가 음악을 사랑하게 된 것은 음악의 흥미만을 느끼던 내가 클럽이라는 곳을 가게 된 후이다. 21살에 생애 처음 클럽에 갔고 나는 감동을 받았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큰 소리로 흘러나오고 거기에 맞춰 춤을 추니 너무 행복했다. 내가 이런 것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느끼며 나만의 음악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했다. 나는 길을 걸으며 노래를 들을 때도 이 부분을 다르게 하면 어떨까? 어떤 부분엔 아, 이런 리듬이 들어가도 좋겠다는 생각도 했다. 다만 생각만을 할 뿐 내가 직접 만들지는 않았지만 생각만 하고 있어도 나는 재미있고 행복했다. 이제 그렇게 생각만 하는 것을 직접 만들어 보려고 피아노를 주문했다. 피아노를 가지고 이제 작곡을 또는 편곡을 해보고 싶다는 뜻이겠죠. 피아노를 치면서 이렇게도 쳐보고 저렇게도 쳐보고 하면서 편곡을 하고 싶다는 이야기죠. 진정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을 실현해 나가면 더욱 행복해질 것 같다. 나는 이 음악으로 인해 목표도 생기고 삶에서 행복도 찾게 되었다. 나의 목표는 언젠가 내 음악을 만들어 보는 것이다. 또한 이 음악으로 돈을 벌어보는 것도 목표 중 하나이다. 나는 이런 목표를 가짐으로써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쉽게 행복해져 삶이 더 풍요로워졌다. 언젠가는 내가 음악을 만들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공감을 주고 싶다. 그러니까 음악에 관심을 가졌고, 그러면서 그 관심 가진 그 음악에 흥미를 느끼고 자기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발전시키고 싶어서 피아노도 사고 그리고 그 음악을 가지고 나중에 어떤 직업을 가져보는 그런 꿈도 꾸고 있는 그런 것이죠. 이 본론 3단락은 바로 이제 그런 음악으로 돈도 벌어보고 싶은 목표를 세웠다. 뭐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음악에 관심을 가지고 그 음악에 대한 관심을 어떻게 발전시켜 가지고 내가 그 음악으로 내 인생에서 어떤 목표를 성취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본론 이제 3단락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결론 단락이 되겠죠.
음악은 기쁠 때는 춤을 추게 해주고 슬플 때는 눈물이 나게 하는 감정의 촉진제이다. 또한 옛날에 들은 노래를 다시 들으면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게 해준다. 이제 내 인생에 음악은 알게 모르게 깊게 들어와 있다. 나뿐만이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에게 그럴 것이다. 어떨 때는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 군가 등으로 이용되고 웅장한 느낌을 주기 위해 사용되는 행진곡 등 아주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음악을 나는 계속 사랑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음악에 대해서 꿈을 꾸고 있는 그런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론에서 음악을 직접 전공하고 있지 않는 학생인데 이 음악을 가지고 자기 자신의 인생의 목표까지 거기에 담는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담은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수강 중에 질문이 생긴 사람은 우리 강좌에서 사용하고 있는 밴드로 와서 채팅 시간에 질문 답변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 클래스 질답 게시판이나 문자를 이용해서 질문을 하면은 적당한 시간에 빠른 시간 내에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